제삼 차 일천번제 새벽기도회가 매일 새벽 본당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까지 계속되는 일천번제 특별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본당에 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도 양육과정이 구월 칠일에 일제히 개강했습니다. 한기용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부목자 세미나를 비롯한 모든 강의가 대면 및 온라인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성도 여러분의 많은 등록 바랍니다. 은혜교회에서 부목사님으로 섬기시던 이종호 목사님께서 소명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하십니다. 취임 예배가 오늘 오후 네 시 소명교회에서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축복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민족 기도회가 시월 이일 주일 오후 네 시 비전센터 본당에서 있습니다. 미국이 회복되어야 할 이때에 우리 모두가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주님께로 돌아가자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미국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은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홍해를 갈랐던 기적, 여리고를 무너뜨렸던 그 기적은 지금 이 시대에도 기도하는 자를 통하여 일어납니다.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